네, 회의를 시작합니다.
추미애 당대표 발언 있겠습니다.
교수신문이 선정한 올해의 사자성어 군주민수가 화제입니다. 백성이 화가 나면 왕위를 뒤집는다 하는 뜻입니다. 지난 박근혜 정권 임기 사 년 동안 교수신문이 선정했던 사자성어를 보면 마치 이 정권의 기승전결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임기 첫 해인 이천십삼 년에는 도행역시 퇴행의 시대가 기에 해당된다면 이천십사 년에는 지록위마, 거짓의 시대는 승이 되겠고 이천십오 년 혼용무도는 무법의 시대를 말하는 전이 되겠습니다. 마침내 이천십육 년 악정과 실정을 참다 못한 국민이 들고 일어서 크게 꾸짖는 탄핵의 시대를 뜻하는 군주민수, 이것은 결에 해당될 것입니다. 임기 동안 아무런 반성이나 소통도 없이 권력의 단맛에 취했던 정권의 말로는 결국 국민의 손에 의해 심판받는 것이라는 역사의 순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의 심판을 받은 대통령뿐만 아니라 우리 정치권 모두 주권자 국민 앞에서 더 낮은 자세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새누리당 인명진 비대위원장께서는 한 달 전 새누리당은 없어질 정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국민들께서는 없어져야 할 정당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인명진의 새누리당이 어제와 무엇이 다른지 국민 앞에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당장의 청문회 위정교사 의혹과 노골적인 국조특위 방해 행위를 저지른 이완영, 이만희, 최교일 의원을 즉각 경질하고 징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소위 맞불 집회라는 곳에 가서 촛불 국민을 조롱하며 국민의 가슴에 피멍을 들게 한 김진태 의원을 불러다 회초리를 때려야 할 것입니다. 인명진 체제를 어떻게 볼 것이냐, 솔직한 심정으로 국민은 친박 기득권 세력들에게 탈당 방지용 방패막이로 이용되다가 끝내는 물러나게 될 것 같아 대단히 안타깝다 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사상 최악의 고병원성 조류 독감으로 민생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일부 대기업 계열 회사들이 직원들을 동원해 계란을 싹쓸이하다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또 계란 중간 유통업자들의 폭리를 취하고 있어 그 피해가 고스란히 농가와 소비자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제대로 된 물가 안정과 수급 대책은 내놓지 않고 현실성 없는 한심한 대책으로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재난재해 상황에서 일부 대기업과 유통업체처럼 자신의 입속만 챙기는 부도덕한 기업 행태는 반드시 바로잡고 원분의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우상호 원내대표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 더불어민주당 정책의총에서는 일월 중에 제대로 잘 준비해서 이월 국회에서 개혁 입법이 제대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자, 이렇게 결의를 모은 바 있습니다. 재벌개혁, 그리고 검찰개혁, 언론개혁이라고 하는 세 개의 영역으로 개혁 입법의 범주를 집중해서 촛불 민심이 개혁 입법으로 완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그렇게 의견을 모은 바 있습니다. 오늘 보도에서 이와 관련된 후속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새로 만들어지는 개혁 보수 신당에서도 이 문제에 관해서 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당을 만들 때 그 당의 정강정책 무엇으로 할 것인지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선관위에서도 제안했던 선거연령 십팔 세 인하, 그다음에 경제민주화 관련 법인 상법, 그다음에 공정위의 전속고발권 폐지 관련 법안, 그리고 검찰개혁 관련해서는 공수처 입법안, 그리고 언론개혁 관련해서는 방송법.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법안들은 최소한의 말하자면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받아줘야 그래도 어, 개혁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보수신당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추가로 나중에 이, 이 문제에 대해 논의할 기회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지금 때 아닌 추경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예산안 통과한 지 지금 며칠 됐다고 또 추경안 얘기를 꺼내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예산안을 편성할 때도 우리가 확장적 예산안을 편성해 오라고 요구했고, 예결위 심의 과정에서도 내년도 경제가 어려울 텐데 이 정도 예산안은 되겠냐, 확장적으로 좀 펴와라, 그렇게 얘기한 지 이십 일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산당국이 아, 이 정도로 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사백조를 좀 넘는 규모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그러면 불과 이십 일 사이에 무슨 변동이 생겼길래 예산당국이 추경을 검토한다는 얘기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당의 김진표 의원께서 추경을 얘기할 때는 청년 일자리를 확장하기 위해서 특정 목적에 근거해서 이, 이 편성해보자 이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작년, 올해 편성했던 추경안도 아직 다 못 썼습니다. 편성한 예산안도 다 못 썼는데 본 예산 편성한 지 며칠 됐다고 또 내년 이월에 추경을 하자는 이런 식의 이 저 재정 집행과 계획을 예산 당국이 짠다 그러면 이 나라 예산 당국은 정말 다 문 닫아야 됩니다. 저는 이월 추경은 반대합니다. 추경 편성은 요건이 명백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큰 재난이거나 전쟁 같은 비상 상황이거나 아니면 급격한 경제 위기로 혼란이 오거나 등 그 목적이 분명히 적혀져 있습니다. 국민들이 낸 세금을 자기 주머니 속에 무슨 공기돌 다루듯이 아무 때나 꺼내서 편성, 추경하자고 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짜여진 편성한 예산이나 제대로 집행해놓고 나서 추경을 하자는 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돈 풀지도 않고서 벌써 추경부터 얘기하는 이런 못된 버릇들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각 당의 원내대표 모임이 이번 주에 해야 되는데 각 당의 지도체제가 정비되지 않은 상황이어서 지금 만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일 대일로 만난다 한들 특별한 합의사항을 만들어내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각 당이 신임 원내대표가 선출된 이후에 교수단체 대표 모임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각 당은 조속히 지도체제 정비를 마쳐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전해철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 탄핵 사유를 모두 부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십오일 소환된 정호성 전 비서관에 대한 특검 조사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정호성 전 비서관은 박근혜 대통령이 이번 사건의 주체이며 몸통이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핵심 피의자입니다. 특히 최순실과 연관되지 않은 또 다른 국정농단, 헌정유린 범죄 행위에도 정호성 전 비서관이 개입, 개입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근혜 정부 초기 국가정보원의 북한 담당을 지낸 한 인사가 언론사와 인터뷰를 통해 대북 외교 정책에 정호성이 상당 부분 개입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인사는 국방장관, 외교장관, 안보실장 모두 단 한 번도 자기 소신을 갖고 정책 결정을 하지 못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청와대 비서관인 정호성이 대북 정책에 관여했다면 그 자체가 부적절할 뿐만 아니라 북한 붕괴론을 전제로 한 박 대통령의 대북 통일 정책, 개성공단 폐쇄 결정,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사드 배치 등 그동안 논란이 된 대북 외교 정책들이 공적 기구가 아닌 비선 조직에서 결정되었다는 것으로 중대한 문제입니다. 이처럼 정부의 중요한 정책들이 청와대 비서관과 비선에 의해 결정되었다면 최순실의 국정농단과는 또 다른 차원의 사안으로 특검은 정호성 전 비서관에 대해 제기되는 추가 범죄 혐의에 대해서도 철저히 조사해 박근혜 대통령과 비선그룹이 국정원을 비롯해 외교 안보 라인을 어떻게 무력화했는지 반드시 규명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은 이번 사건의 몸통을 최순실이 아니라 청와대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직접 조사와 청와대 압수수색 없이는 이번 사건의 본질을 규명해 낼 수 없을 것입니다. 관련법에 따르더라도 압수수색 해당 장소 책임자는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치는 경우가 아니면 압수수색을 거부하지 못하게 되어 있으므로 특검이 세밀하고 정치하게 사유를 특정하면 충분히 압수수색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황교안 총리는 지난 이십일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특검의 수사에 협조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사상 초유로 대통령이 직접 피의자가 되었고 청와대 수석과 비서진이 줄줄이 구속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고 있는 황교안 총리가 국민 앞에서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구차한 이유를 앞세워 특검 수사를 방해하는 청와대에 동조한다면 황 총리 역시 촛불 민심을 거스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최인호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반기문 총장이 박연차로부터 거액을 받았다는 보도가 큰 파문을 몰고 있습니다. 그 보도는 그 근거로 박연차 회장의 지인, 박연차 회장의 변호사의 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국익을 위해서 덮었다는 말도 보도했습니다. 주목받는 또 다른 보도가 있었습니다. 박연차 회장의 여비서 다이어리에도 반 총장이 거액을 수수했다는 것이 나온다고 당시 수사관들이 말한 것으로 다른 매체가 보도했던 것입니다. 문제의 다이어리에 적혀 있었던 인물들은 상당수가 과거 재판 과정에서 유죄로 입증되어 신빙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시 수사 책임자였던 중수부장은 사실인지 아닌지 나는 모른다 라는 알쏭달쏭한 말을 하면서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말도 해서 의혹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촛불의 민심이 무엇인지, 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원하는 촛불 민심의 가장 큰 이유는 정경유착입니다. 촛불 민심이 바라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제일 과제는 정경유착의 근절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국민들은 공소시효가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그것이 궁금한 것이 아니라 현재 유엔 사무총장이자 대통령 후보의 뜻이 있는 분이 그런 거액의 불법 자금을 받았는지 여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유엔 사무총장으로서의 체면을 생각하는 차원의 국익이 아니라 가장 큰 국익은 정경유착이 없는 나라를 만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경유착으로부터 자유로운 대통령이 나와서 부정부패로부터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가장 큰 국익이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검찰은 반기문 총장의 박연차로부터의 거액 수수 의혹에 대해서 즉각 사실관계를 조사해야 합니다. 또한 당시 수사에 참여했던 인사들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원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책임 있는 증언을 해주길 바랍니다. 박연차 회장도 만약 돈을 준 사실이 있으면 과거 자신이 한 잘못에 대한 참회의 차원에서 맹맹백백, 맹맹백백히 밝히기를 요구합니다. 반기문 총장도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한 점의 의혹이 없도록 진실을 스스로 책임 있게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심기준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최근 그 도를 넘어선 국민의당의 언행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야삼당의 공조는 그 어느 때보다도 훌륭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 논란이 있었지만 우리 당은 야권 공조와 탄핵 가결을 위해 인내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국민의당 관계자들의 우리 당과 대선 주자들에 대한 마타도어가 심각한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호언 세력이니 수구 세력이니 패권주의 등등. 최근 국민의당이 직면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리 당과 주자들에 대한 황망한 막말 공세로 자당의 어려움을 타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당의 새정치는 사라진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울러 우리 지도부는 우리 당 대선 주자들에 대한 당 밖의 저질 공세와 마타도어에 대해 단호히 대응해 나갈 것임을 밝혀두는 바입니다. 탄핵 정국에서 점점 국민의 관심에서 멀어져가는 초조함에 민주당에 대한 과도한 애정과 관심을 드러내는 것은 고마운 일이나 다음 달에 예정된 전당대회를 잘 치르시는 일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김춘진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에이아이가 발생된 지 사십여일 만에 약, 어, 이천육백만 수의 닭이 살처분되거나 살처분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얼마나 무능한 방역 대책인가 나타내주는 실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남 양산에서까지도, 어, 에이아이가 확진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 방역의 실패라고 봅니다. 이 닭이 밀집해서 사육하는 지역, 소규모로 밀집해서 사육하는 지역은 거점 소독이 무의미합니다. 과거처럼 지역을 전체적인 소독 정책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차를 타고 가봤는데 바로 대로변 옆에도 이 축산 농가가 아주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일반 차량도 철새가 원인이라면은 철새 분변에 의해서, 어, 퍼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별로, 어, 밀집 사육하는 지역은 거리마다, 어, 과거처럼 초소를 만들어서, 어, 세차와 더불어서, 어, 철저한 소독을 해야 됩니다. 소독약도 입찰을 해서 소독약을 구입하기 때문에 이 저가 소독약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효성이 담보된 그러한 소독약을 사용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아울러서 어, 지금 산란계가 천팔백칠십구만 마리, 약 이십육 점 구 퍼센트가 어, 살처분됐습니다. 또 종계는 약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어, 살처분됐습니다. 바로 이 산란계가 살처분되고 종계가 살처분되면은, 어, 앞으로 미래에 우리 이 달걀의 수급 계획에 대해서 종계는 어떻게 할 것인지 철저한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어, 역시 전염병은 조기 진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번 전문가 간담회에서, 어, 농림부의 검역본부장은, 어, 에이아이의 최종 확진 권한을 각 시도와 또 대학에 있는 연구소에도, 어, 확진 권한을 주는 방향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농림부에서는 최종적으로 줄 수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실정에 맞게 또 메르스 때의 각 시도의 확진 권한을 주었듯이 이번 에이아이에 대한 확진 권한을 각 시도 및 민간 연구기관 그리고 대학 연구기관에 확진 권한을 줄 것을 정부 측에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